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한 번 본 사람이 괜히 싫었던 적 있죠? 오늘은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뇌는 단 0.1초 만에 호감인지 비호감인지 판단합니다. 근데 문제는 이 판단이 논리가 아니라 생존 본능에서 온다는 거예요. 우리 뇌는 새로운 사람을 보면 먼저 위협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표정, 말투, 체형, 심지어 걷는 속도까지 무의식적으로 다 평가해요. 여기서 나랑 다르다고 느껴지는 순간 뇌가 자동으로 불편함이라고 신호를 보내죠. 이건 상대방이 잘못한 게 아니라 우리 뇌가 오해를 하는 것. 심지어 과거에 싫어했던 사람과 조금이라도 비슷한 특징을 발견하면 뇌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. 어? 이 사람 좀 위험할 수도? 그래서 근거 없는 비호감이 생기는 거예요. 하지만 이 첫인상은 대부분 틀립니다. 연구에 따르면 3번 정도 만나면 이 판단의 60%가 바뀐다고 해요. 즉, 첫인상은 그냥 뇌의 빠른 임시 판단일 뿐. 그러니까 첫인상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지 말자고요. 뇌도 생각보다 허당이거든요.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, 다음 의문도 준비해둘게요.